조직 내에서 직원과 관계가 좋고 신망이 두터우며 과감한 업무 추진 능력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박준하 인천시 제19대 행정부시장으로서의 취임을 300만 인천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존경하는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1만 3천여 공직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인천광역시 행정부시장으로 오게 된 박준하입니다. 인천에서 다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박남춘 시장님께 깊이 감사를 드리며 많은 현안 과제를 풀어야 할 중차대한 시기에 중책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민선 7기 주인이 되시는 새로운 인천 특별시대를 향해 저와 공직자 여러분이 몇 가지 사항을 새롭게 다지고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항상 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행정을 해달라는 부탁입니다. 공무원들이 자기 처지를 바꾸어서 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실천하는 노력 정말 각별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둘째로 깨끗하고 투명한 행정입니다. 부정부패 없는 깨끗한 공직사회야말로 우리 스스로 공직자로서의 자긍심 높이고 시민으로부터 신뢰받는 인천시를 만드는 데 결정적인 요인이 될 겁니다. 셋째, 일에 대한 헌신과 성과 지향적인 업무를 해달라는 부탁입니다. 인천의 새로운 시작과 시민이 편안한 도시를 어떻게 만들지는 여기 계시는 우리 인천 공직자 여러분만큼 잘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고민해야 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겠습니까? 결국 인천이 지금보다 더 잘 살고 시민들이 편안한 그런 지역사회를 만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나간다면 민선 7기 당연히 성공할 겁니다. 여러분도 거기서 보람을 찾아야 될 겁니다. 위로는 시장님 모시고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면서 시정을 이끌고자 하는 저의 시정 운영의 모토랄까 바람은 즐겁고 신나게 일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공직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 선택한 박남춘 시장님을 중심으로 저와 우리 공직자는 인천 특별시대 시민이 시장입니다라는 확고한 비전과 신념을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하며 정성을 다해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함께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한 미소와 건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야호!
우와.
에브리바디 스크림 경기도.
경기도가 만드는 행복한 복지 세상을 열어갈 경기복지재단. 경기복지재단이 대한민국 복지를 열어갑니다.